안녕하세요. 오토기어 김종민입니다. 오늘 공구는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공구이자 많은 분들이 정말 강렬하게 요청을 하신 공구입니다. 로봇 청소기 좋은 건 알겠는데 백만 원 넘게 지출하기가 너무 부담된다. 근데 시중에 저렴한 로봇 청소기가 많아요. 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 또 육십만 원대 이런 제품들이 많은데, 이분들이 왜 이런 요청을 하셨냐면 티 삼십 에스나 엑스 파이브 프로 같은 고급 기능들을 다 갖추고 있으면서 심지어는 리프팅 기능을 비롯해서 열풍 건조, 고온 세척, 뭐 그 외에 <laughs> 네, 일 밀리미터 밀착, 육 뉴턴 이상의 강한 압력으로 막 찌든 때까지도 제거할 수 있고, 또 만 파스칼 이상 되는 흡입력을 갖추고 있고, 또 넉넉한 수조와 오수탱크 가지고 있고, 이런 올인원 제품들을 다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격은 백이십, 백삼십의 절반 수준이었으면 좋겠다. 사실 우리가 상거래에서 그런 제품 찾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왜 이렇게 저렴한 제품들에 대한 요청을 강하게 하시는가 봤더니, 그러면서도 기능을 거의 대부분 고급 기능을 갖춘 제품을 왜 찾는가 했더니, 연로한 부모님들께 좀 선물을 해드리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부담된다는 거죠. 본인도 사기가 꺼려지는데 아무래도 부모님께 효도를 한다고 해도 이 가격이 너무 부담되면 또 망설여지잖아요. 뭐 꼭 부모님에게 좋은 걸 드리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워낙 지출이 많으니까. 그래서 좋은 기회를 한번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요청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모델을 비교 검토를 해본 끝에 찾아낸 모델이 에코백스 N 삼십, 이 제품이 처음에 팔십구만 구천 원에 출시가 됐다가 최근에 칠십구만 구천 원으로 가격을 좀 낮췄어요. 그리고 오픈마켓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되는 가격대가 육십구만 구천 원인데 카드나 여러 가지 혜택을 거기에 녹여내면 한 육십육만 원대 왔다 갔다 해서 그게 최저가를 형성하는 가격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거기에서 가격을 확 낮춰버렸어요. 얼마까지 낮췄냐면 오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이건 혜택을 녹여서 최종 가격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공구 가격이 그 가격이에요. 지금 이 에코백스의 N 삼십 같은 경우에는 에코백스에서 많이 남기려고 만든 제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성비를 높인 제품들은 저변 확대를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가성비 있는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라고 일단 에코백스에 관심을 끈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익을 어디에서 보냐면 티 삼십 에스 콤보, 엑스 파이브 프로 이런 하이엔드급에서 마진을 좀 넉넉하게 책정을 해서, 그래서 이익을 취하는 모든 제조사들이 다 그래요. 그 자동차에서도 아반떼, 뭐 캐스퍼, 이브이쓰리 이런 것들은 거의 이익이 <laughs> 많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이 팔려도 제조사 입장에서는 아, 이거 팔아도 돈 안 되는데, 이런 차들이에요. 그런 형태의 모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공구 끝나면 이 공구 영상은 비공개로 전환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앞으로 향후 N30 이 모델을 판매하는 유통 채널에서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공구가 종료가 되면 비공개가 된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점이 뭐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반에 고주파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선정을 하면서 에코맥스와 어떻게 딜을 했냐면, 개선품이 언제 들어오냐 해서 개선품이 바로 어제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제 영상을 찍는 날짜가 십일 일이니까 십이월 십일에 들어온 거예요. 천대 분량이 초도 물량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건 고주파가 완전히 해결된 그러한 개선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주파 이슈가 해결이 된 개선품이기 때문에 이 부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쪽에서 공구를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조금이라도 불량이 생기면 제가 중간에서 신속하게 처리받을 수 있도록 다 중간 역할을 해드리기 때문에 환불이든 교환이든 철저하게 받으실 수 있으니까 혹시 개선품 중에서도 고주파 문제가 있다 그러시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오픈마켓을 통해서 무이자, 예, 물론 카드나 지불 조건이 맞아야 되겠습니다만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다, 이런 점들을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로봇 청소기 보안이 문제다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사실 이게 화이트 해커, 화이트 해커라면은 보안 문제를 잡아내서 그걸 개선하기 위한 문제점을 찾는 전문가 그룹이잖아요. 정말 해킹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이런 분들이 블루투스와 무선랜으로 이렇게 전환되는 그 짧은 순간에 특수 장비를 가지고 해킹을 시도를 해서 아, 여기에 문제점이 있습니다 라고 밝혀낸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해킹을 하려면 해킹 전문가가 특수 장비를 가지고 팔십 미터 이내에 벽과 이런 건물로 둘러싸여 있으면 한 십오 미터 내외를 벗어나면 못합니다. 그러니까 내 주변에 한 십오 미터 반경 내에 특수 장비를 가지고 대기를 하고 있으면서 내가 블루투스에서 무선랜으로 전환되는 그 찰나에 해킹을 한다 그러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뭐 아주 제한된 환경이고, 그마저도 두 번의 보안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금 해결이 된 상황이고, 다른 브랜드에서도 우리 것도 가져다가 하면 될 게 사실 뻔하거든요. 그러니까 부랴부랴 보안 업데이트가 다 이루어져서 지금은 크게 이슈가 되지 않는 상황인데, 근데 공교롭게도 이 N 삼십 제품은 카메라가 없어요. 아니, 카메라가 없으면 어떻게 매핑을 하고 어떻게 detecting을 하나?
엘디에스 플러스 레이더로 작동을 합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자동차에서 흔히 보시는 센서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을 엘디에스 수신부, 그리고 레이더 전파를 쏴서 TOF 시간차를 계산해서 속도와 거리를 통해 Adaptive Cruise Control을 구현을 하는 건데, 그 방식을 그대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것과 라이다를 통해서 fusion sensing을 합니다. 카메라가 없으니까 해킹을 해도 볼 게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개선이 돼서 보안 문제가 해결됐는데도 불구하고 난 카메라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딱이에요. 그래서 제가 N30을 선택을 했다. 오십사만 구천 원. 여기에서 한 일, 이만 원 정도 아마 더 카드 혜택을 적용하면 아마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런 보급형 모델에서는 이렇게 칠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된 제품을 여기까지 가격을 낮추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연말에 많은 분들이 올인원에 해당하는 기능을 하나도 빠짐없이 갖추고 있으면서 최대한 가격 부담이 없어서 나도 좀 구입해서 쓰고 싶고, 하나 살 돈으로 두 개 사서, 두 개 사도 돈이 남아요. <laughs> 그죠? 네. 부모님에게도 연말 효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나름 야심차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 제품은 뭐 보시다시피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걸레가 이런 식으로, 어, 이쪽 걸레가 이렇게 삐져나오는, 이렇게 해야 구석을 밀착해서 청소할 수가 있거든요. 에코백스에서는 일 밀리미터까지 근접해서 청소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저희가 티 삼십 에스나 엑스 파이브 테스트를 통해서 어, 보니까 가장 이런 기능을 갖추고 있는 청소기 중에서 밀착 청소를 가장 잘합니다. 그런데 이 N30 같은 경우는 가격을 낮춘 보급형 모델이지만 기본적으로 이 메커니즘과 모터 시스템은 동일해요. 그래서 역시 동일한 형태의 밀착 청소가 가능하고요. 걸레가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면서 눌러주는데, 눌러주는 힘도 육 뉴턴으로 보급형 중에서는 가장 강합니다. 흡입력은 만 파스칼입니다. 만 파스칼이면은 티 삼십 에스가 만 천 파스칼이고 엑스 파이브가 만 이천팔백 파스칼이니까 그보다 살짝 낮지만 그래도 역시 보급형 중에서는 꽤 강력한 흡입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턱을 넘는 능력, 이게 이제 에코백스가 사실 현존하는 로봇 청소기 중에서 턱을 제일 잘 넘습니다. 저희가 티 삼십 에스, 엑스 파이브를 통해서 정말 로봇 청소기가 넘기 힘든 유형의 라운드된 각파이프를 넘는 테스트를 보셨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엑스 파이브가 이십이 밀리미터, 티 삼십 에스가 <laughs> 이십일 밀리미터인데 얘는 이십 밀리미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급형 제품들이 같은 시스템인데 설계를 통해서 약간의 차등을 둔 거예요. 아니 왜 일 밀리미터씩 차이가 나지? 그 비결은 이 앞에 턱의 높이를 통해서 엑스 파이브가 이십이 밀리미터로 이 밀리미터 높게 설계가 돼 있는 거 외에는 차이가 없어요. 그 모터를 조절하는 펌웨어, 그리고 또 만약에 페일이 발생했을 때 이걸 다시 보정할 때 그 에이아이 알고리즘 이런 것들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의도된 다운그레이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십 밀리미터, 이 센티미터의 턱을 넘을 수 있다 그러는데 이 센티미터면은 가정에서 요즘 이 센티미터 이상 턱이 만들어진 그런 환경은 찾기가 어려우니까 웬만하면 다 넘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걸레 리프팅인데, 이 걸레 리프팅 중요하죠. 구 밀리미터. 이것도 하이엔드에 비해서 약간 좀 줄여놨어요. 이것도 역시 금 나누기긴 한데 어쨌든 리프트 기능이 있습니다. 구 밀리미터로 일 센티미터 약간 안 되는 높이로 걸레를 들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왜 걸레를 들고 움직여야 되냐면 청소 다 끝나고 나서 스테이션으로 복귀할 때는 걸레가 더러워진 상태잖아요. 그러면 들고 다녀야지. 더러워진 상태로 다시 쭉 끌고 오면은 깨끗이 청소된 데가 오염되잖아요. 다시 스테이션에 들어가서 스테이션에서 걸레를 세척한 다음에 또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카페트라든지 가죽 털 같은 패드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쓰는데 그런 것들이 막 물에 젖으면 또 냄새가 나니까 들고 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구 밀리미터 리프팅 기능도 갖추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 솔이 머리카락 엉킴 방지 기능, 제로 탱글, 이 기능이 필수예요. 근데 에코백스 같은 경우에는 아주 독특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중 V자 시스템을 통해서 회전하면서 아예 머리카락이 감기지 않는 구조로 설계가 돼 있고, 이 가운데 보시면 엉켜 있을 수 있는 머리카락을 커팅하는 그런 구조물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롤 구조를 통해서 엉키지 않게 설계하거나 아니면 엉킨 걸 커팅하는 방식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데, 얘는 복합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이 제로탱글 이 점 공 에코백스의 머리카락 엉킴 방지 기능이 굉장히 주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됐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물걸레 로봇 청소기는요, 고온 세척, 이거 필수예요. 그리고 열풍 건조, 이것도 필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스테이션에 보시면 예, 청수 탱크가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해서 반반, 그러니까 이걸 안쪽으로 해서 깔끔하게 보이지 않게 수납하는 상위 모델과 달리 요거는 이제 위에 직관적으로 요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반투명으로 해서 청수의 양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여는 과정도 보시면은 요거 딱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열면은 바로 물을 담을 수 있고요. 네, 사 리터, 사 리터니까 꽤 용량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오수 탱크는 뭐 더러운데 보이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이 손잡이로 딱 제낀 다음에 올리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청수 탱크보다는 약간 이렇게 오수다 보니까 이 밀폐성을 좀 강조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삼 점 팔 리터로 약간 작습니다. 청소하기가 좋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안쪽에 보시면은 세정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걸레를 깔끔하게, 네, 청소하실 수 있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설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더스트 백, 네, 먼지가 자동으로 비워집니다. 이 로봇 청소기 안쪽에 보시면 요게 이제 먼지가 보관이 되어 있다가 요게 스테이션으로 가면서 여기 커버로 스테이션으로 해서 일로 들어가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다 차면 비우거나 아니면 빼서 교체를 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이제 먼지가 외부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미세먼지까지 잡아주는 헤파 필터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앞에 보면 세 개의 조작 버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게 이제 부드러운 우레탄 재질이라서 이렇게 누르면 안쪽에 버튼이 딸깍딸깍 눌리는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회전형 일 채널 방식의 라이다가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하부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네, 이십 밀리미터 턱을 넘기 위해서 이렇게 구동 바퀴가 이런 식으로 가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턱진 곳에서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런 고조차를 인식하기 위한 초음파 센서들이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후면에서도 이제 거리 측정하는 그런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범퍼 역할을 해주면서 살짝 부딪혔을 때, 네, 방향을 틀어서 또 청소를 계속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완충장치들 되어 있고요. 화이트 모델과 블랙 모델이 있는데 표면은 무광으로 이렇게 컬러가 되어 있어서 이 하이 글로시들이 좀 고급스럽고 반짝반짝하는 느낌이 있어서 좋긴 한데 흠집이 잘 나죠. 잔 흠집이 잘 보이게 됩니다. 물론 뭐 이렇게 얼룩이 묻었을 때 하이 글로시는 바로 지워지긴 하는데 이런 무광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취약하긴 하나 깔끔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번들거리는 면에 있어서 지문이 남거나 얼룩이 남을 때 도드라지는 면에 있어서는 좀 덜한 그런 관리의 편의성을 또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 여러분들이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오천이백 밀리암페어 용량이고요. 오천이백 밀리암페어 용량이면 상위 모델 대비 거의 대등한 용량입니다. 보통 요 정도 사이즈의 로봇 청소기가 딱 그 정도 용량이면은 고급형 모델에 들어가는, 그리고 배터리 부족하면 뭐 지가 알아서 상시 들어가서 충전을 하기 때문에 이런 로봇 청소기, 올인원 방식의 스테이션 방식의 로봇 청소기는 뭐 배터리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한 수준은 아니죠. 소음은 딱 뭐 평균적인 수준입니다. 아주 조용한 수준은 아니고 그렇다고 막 시끄럽거나 소음에 특별히 문제가 있는 그런 구동음을 또 들려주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무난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약해드리면 지금 에코백스 N30 고주파음이 해결된 개선품이라는 점이고요. N30 가성비가 엄청나다 이렇게 들어서 관심을 갖고 계시다, 야 그럼 고주파 있다는데 염려하신 분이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물걸레 청소기에서 가장 필수적인 육십 도 고온 세척, 기름때까지 빠지는, 그리고 사십 도의 열풍 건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True Edge 일 밀리미터까지 밀착되는 True Edge, 발을 살짝 밀어서 구석까지 청소하는 이 기능 들어가 있고요. 오즈모 터보라 그래서 육 뉴턴의 힘으로 막 누르는, 네, 그런 회전하면서 강한 힘으로 눌러주니까 찌든 때를 없앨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도 해줄 수 있는 제로탱글 이 점 공을 통해서 원래 구조도 엉키지 않게 하면서 엉킨 머리카락을 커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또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는 오천이백 밀리암페어 용량으로 하이엔드 모델과 크게 다르지 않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스테이션에 더스트 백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 있고, 청수 오수 아주 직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세정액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복합적인 구성을 가지고 있는, 아, 그야말로 뭐, 아, 또 중요한 거, 턱을 이십 밀리미터까지 그 넘을 수 있는데, 이 이십 밀리미터의 스펙은 엑스 파이브와 급 나누기를 하기 위해 요 본체를 바퀴에서 높이를 이십 밀리미터로 그냥 낮춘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턱 넘는 기능은 동일하다고 보면 됩니다. 비슷한 느낌으로 엑스 파이브와 크게 차이 없이 넘는데, 그 뭐 똑같이 넘으면은 스펙상으로 야 그럼 비싼 돈 주고 산 사람 뭐가 돼 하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차등을 두기 위해서고요. 리프팅 구 밀리미터까지 걸레를 들어 올려서 더러운 걸레가 청소 끝난 다음에 환경을 더럽히거나 카페트 위에 물 뿌리거나 뭐 이런 것들 하지 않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 흡입력은 만 파스칼, 만 파스칼이니까 일 년 전에 출시된 하이엔드가 뭐 구천, 팔천오백 막 그랬었거든요. 최근에 들어와서 막 만 이천, 만 삼천까지도 올라가긴 했으나, 이게 보급형 중에서는 만 파스칼이라 그러면 흡입력 관련해서는 뭐 크게 문제가 없다. 물론 뭐 흡입력은 상황에 따라서 조절이 되고 또 한 사, 오천만 넘어가도 먼지 빨아들이는데 문제는 없어요. 그래도 강한 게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점들을 감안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가격 조건이 한 육십오, 육십육 그 정도 될 거예요. 그것도 혜택 다 적용해가지고 지금 오토기어 공구는 오십사만 구천 원이 그냥 정해진 가격이고, 여기에서 카드 이벤트라든지 뭐 오픈마켓의 이벤트, 포인트 이런 것까지 감안하고, 또 여러분들이 뭐 페이 있잖아요. 뭐 카카오페이라든지 이런 페이들을 이용하면 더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거기에다 이제 무이자까지도 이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두 개를 구입하셔도 백십만 원이 채 안 됩니다. 그러면 로봇 청소기 하나 구입하실 돈으로 본인도 하나 구입하시고 부모님에게도 선물을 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더 낮추고 싶었는데 앵커 마하 브이원처럼 그냥 확 그냥 낮추고 싶었는데 이게 예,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들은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부응이 됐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연말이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 차분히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예, 본인들을 위한 선물 혹은 또 존경하고 사랑하는 부모님들을 위한 선물 뭐 이런 것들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또 너무 부담이 되면 안 되니까 가장 적당한 뭐 한 오륙십만 원대에서 선택할 수 있는 제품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뜻깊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 해서 기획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별한 제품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오토기어 구독자님 가운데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카페, 레스토랑이나 매장. 요즘은 이제 통창 매장들 많죠? 이 유리 청결 유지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 닦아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아주 깔끔하게 닦아내려면 정말 <laughs> 이거 보통 일 아닙니다. 어느 정도 마음을 비우고 청소를 해야 되는데 적당히 유지를 하기에도 쉽지 않은 이 유리 청소를 자동으로 해주는 윈도우 로봇 청소기, 여기에 관심 많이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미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유선은 너무 거추장스러워요. 전원 연결선을 일일이 다 끌어와야 되고, 그리고 또 물도 공급을 해야 되니까 복합 케이블, 또 안전하게 떨어졌을 때도 이게 어디 도망가지 않게 해주는 그 케이블 구조서부터 이걸 다시 감아놓고 또 꺼내서 사용하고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무선 방식의 윈도우 로봇 청소기를 찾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 가운데서 에코백스 윈봇 더블유 투라는 이 제품이 가장 호평을 받고 있고 또 다양한 기능들을 통해서 그 부분에 있어서 평가가 가장 좋습니다. 단점은 가격이 너무 비싸요. 칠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저렴하게 판매가 된다고 해도 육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아니, 창문 청소기 좋은데, 로봇 청소기 좋은데 칠십만 원 가까이, 육십구만 구천 원이면 칠십만 원이잖아. 이 지출이 너무 부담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것도 공급 가격인 오십사만 구천 원에 좀 공급을 해달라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에코백스에서 수락을 했습니다. 단연 최저가입니다. 지금 구입하실 수 있는 그 어떤 채널, 아마 해외에서도 이 가격에는 구입이 안 되실 거예요.
가정에 계신 분들도 요즘은 조망권이 상당히 중요한 시대이고, 고층에 사시는 분들은 윈도우 청결 상태가 사실 집에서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는 가장 출발점이다, 이렇게 볼 만큼 중요한 항목입니다. 그런데 주상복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코니 없이 창문으로만 마감되어 있는 경우에는 안쪽은 어떻게 해결하겠는데 바깥쪽은 이게 해결이 안 되거든요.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연 뭐 한 일, 이 회 정도 관리사무소에서 이렇게 유리창 청소를 하는 그때가 아니면 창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답답한 시야, 이것 때문에 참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는데 로봇 청소기 하나면 그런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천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어서 언제 어디든 들고 다니시면서 청소를 하실 수 있고요. 안에 네, 로봇 청소기 유닛도 보시면 현재 나와 있는 제품 중에서 가장 진보적인 그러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천오백 파스칼로 아주 강력한 흡입력으로 유리창에 붙어 있으면서 자동 패턴 청소서부터 모서리, 그리고 프레임이 없는 그러한 유리창도 알아서 센서가 그 프레임을 넘어서게 되면 유리가 끝나는 지점에서 아, 더 이상 유리가 없구나 하고 스스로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앱을 통해서 원격 조정도 가능해요. 또 이 케이블이 삼중 안전 케이블입니다. 백 킬로그램까지, 이 유닛 뭐 무게가 얼마나 나가겠습니까? 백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도록 강력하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 점 오 미터 길이까지 빠집니다. 아, 뭐 충분해요. 본체 자체는 전원이 필요가 없는 배터리 내장을 하고 있고, 오 점 오 미터면은 웬만한 거리는 다, 아무리 창문이 커도 이 오 점 오 미터 가로폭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창문이 있을까요? <laughs> 네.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 네, 청소 끝나고 나서 자동으로 이렇게 수납이 되는 구조입니다.
우리의 눈을 감고 있습니다. 다음 사용을 위해 충전해 주세요.
네, 스테이션은 오 점 이 킬로그램으로 묵직하게 중심을 잘 잡아주고요. 바닥 쪽에 보시면은 석션을 할 수 있는 패드가 있습니다. 이 석션 패드가 팔백 뉴턴까지 압력으로 강하게 버텨주니까 뭐 이게 떨어지거나 이걸로 인해서 뭐 사고가 생기거나 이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마 이 에코백스 윈봇 더블유 투 아시는 분들은 이게 어떤 제품인지 다 잘 찾아보시고 또 고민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이 외에도 뭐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영 점 사 초 단위로 창문에 붙어 있을 때 그 압력을 수시 체크를 한다든지, 그리고 또 이제 전면 후면에 물을 미스트 방식으로 넓게 뿌려줘서 그래서 원활하게 청소를 할 수 있는 기능이라든지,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패턴 청소를 하거나 원격 조정을 할 수 있거나 뭐 이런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는 현재 나와 있는 윈도우 로봇 청소기로서는 가장 기능이 많고 진보된 형태다. 심지어는 여기 두 개의 네, 무한궤도로 되어 있는 삼 포인트 바퀴도 자체 청소를 하면서 깔끔하게 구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초속 십일 센티미터로 요게 이제 창문형 로봇 청소기로서는 가장 빠른 속도라고 합니다. 빠르게 청소를 해야 얼룩도 잘 지울 수 있지만 그 다음에 나머지 잔여물이 남지 않는, 그래서 신속하게 청소를 끝낼 수 있는 그러한 기본적인 성능의 바탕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여기 들어가 있는 엔진 자체도 강력한 출력을 제공을 한다. 그리고 한 번 충전에 십칠 평까지 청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십칠 평은 이 거주 면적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유리창 면적이에요. 유리창 면적이 십칠 평까지 나올 정도면은 웬만한 매장이나 가정은 청소할 수 있다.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야, 이런 창문 청소기에 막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이렇게 어떻게 지출을 하냐. 예, 이게 사실은 관건이잖아요. 그래서 오십사만 구천 원이면 지금 전 세계에서 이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채널은 없어요. 알리나 뭐 중국 현지에서 직수로 구입하신다 그래도 최종 비용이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지금 최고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가격대에서 적어도 십오만 원 이상 저렴한 조건이니까 창문 로봇 청소기, 특히 윈봇 더블유 투 이 제품을 평소 눈여겨보신 분이라면 야, 이거 좋은 가격 맞구나, 아마 이렇게 납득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N30 그리고 또 윈봇 더블유 투 공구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한 해 정리 잘 하시고 또 이천이십오 년 모든 일들 다 성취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새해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역시 지난 한 해를 잘 돌아보고 새해에는 더 유익하고 더 재미있는 정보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잘 준비해서 새로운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